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오늘 시간은 사주 시간입니다. 자, 오늘 사주 시간의 제목은 아, 요즘 한참 흥행하는 영화 파묘입니다. 파묘의 배우 김고은 진짜 무당사주일까 어, 하는 제목이에요. 왜냐하면 제 구독자분들이 아주 문의가 많이 왔어요. 파묘의 김고은이 사주를 좀 풀어달라고. 어, 김고은이가 너무 리얼하게 그 무당 연기를 잘한 모양이에요. 그래서 어, 제가 진짜 한번 파묘가 어떤 건지 가서 봤습니다. 어, 제가 오늘 파묘를 보고 어, 그 연기를 하는 걸 봤는데 어, 연기 잘 하시더라고 보니까. 그래서 어, 그 파묘의 영화를 관람하신 그 분들께서는 야, 진짜 그 김고은이가 저렇게 하다가는 뭐 신이 들려서 무당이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어, 의구심을 갖고 어, 그렇게 한번 추정해 보는 사람들도 꽤 여럿이 있을 수, 있을 수 있겠다. 그렇게 저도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지금 김고은 씨가 무당 사주고 무당이 될 수 있지 않았느냐, 또 어떤 사람은 그런 무당의 꾸, 신굿을 하고 무당 연기를 하면 또 무당이 된다, 뭐 이제 이런 여러 설들이 있는데, 제일 중요한 것은 내가 이제 그 김고은이라는 사람이 어떻게 연기를 하는지 이제 보고, 오늘 보고 와서 오늘 이게 지금 제가 방송을 찍는 겁니다. 자, 근데 제가 볼 때는 파묘의 김고은 씨는 아, 이 사주로 보고 그 오늘 연기하는 걸 봐도 우 신이 오거나 무당이 될 사주는 아니에요. 절대 안 돼요. 아, 우리 이 누구나 이 세상에 사람은 인간은 다 신기가 있어요. 누구나 다 신기가 있는데 어, 신이라고 다 온다고 무당이 되는 게 아니고, 신이 이제 무당 신이 왔을 때 무당이 되는 거고, 고기 잡는 신이 오면 어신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사람을 치료하고 의사, 특히 이제 한의사 같으신 분들한테는 약사여래불, 우리 절에 가면 약사여래불이 있고, 우리가 이제 그 산에 산신령님 가면은 양명도사라고 있어요. 양명도사님이나 약사여래불님이 어 이렇게 이제 또 신이 오게 되면 당연히 이제 그 사람들은 사람을 고치는 데는 신이야. 음, 그래서 어 그 이제 그 한의사분이 사람을 치료할 때 진맥을 하잖아. 이렇게 진맥을 딱 할 때 어디가 아프다고 진맥이 아니라 양명도사가 오면 남편이 바람을 피우고 어떻게 속을 세게 해서 내가 화병이 오고, 저 시어머니가 어떻게 날 시집살이 시키고 아침에 무슨 일이 있고 이래가지고 내가 지금 신장 콩팥이 다 망가지고 화병, 심, 어, 이, 이게 이제 다 간이 다 뭉거지고 이제 이런 얘기를 이제 하면서 당신은 어떤 약을 치료해서 어떻게 풀어야 된다. 아니, 한의사가 진백을 하면 어디 아픔이 나와야 되는데 집에서 애가 속썩이고 시어, 아, 아, 저기 남편이 속썩이고 시어머니하고의 무슨 다툼이나 이런 것까지 다 나온단 말이에요. 그게 양명도사가 오게 되면 사람을 치료를 하는데 병이 어디서, 남편이 바람을 피우니까 그 액 속을 썩다 썩다 뭐 이제 이게 이제 화병으로 가서 심장이 잘못되고, 그래 바람을 많이 피우고 또 하면 부부관계가 서로 또 안 하고 이러면 나중에 뭐 이제 부부관계로 인해 갖고 또 이제 그, 그 자궁암이라든가 이제 그 여성병, 유방암 같은 게 또 올 수도 있고, 그런 것이 병의 원인의 시발점이 뭔지 이런 것을 그 양명도사가 알면 정확하게 알죠. 그리고 장사의 신, 그러니까 대감신이라고 장사의 신이 오면 기가 막히게 사업을 하죠. 사람을 마음을 사는데 기가 막히게 한다고. 그 다음에 뭐 장군신 같으면 진짜 우리나라의 뭐 사단장, 군단장, 뭐 참모총장도 되더라도 어, 전략 전술에 아주 진짜 달인이고 타의 추종을 불허할 수 있게 전쟁이 나면 그런 이제 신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신이라는 것은 많은 신들이 다 있단 말이에요. 근데 있는데 무당의 신이 될 사람은 따로 있는 거지. 무당은 대신할머니라고 해서 대신할머니 줄에 그런 줄을 잡아서 우리 할머니가 도와주시네요 하는 분들이 무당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대신할머니라고. 그분, 그런 분들이 오면은 점쌍을 놓고 엽전을 던지고 방울을 흔들고 쌀을 던지고 쌀을 갖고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부채를 가지고 하고 뭐 여러 가지 하는 게 이것은 그냥 점지, 무당이 될 수 있는 신. 무당도 들어오면 신이 선거리, 앉은거리가 있고, 선거리는 네, 구슬하고 춤을 추고 뛰는 거고 있고, 작두 타는 신이 있고 여러 가지가 있죠. 근데 일단은 우리 김고은 씨는 무당이 될 사주는 전혀 아니다. 신기는 누구나 사람은 다 있어요. 신기 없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 신기는 다 있지만 무당이 되는 신기는 전혀 없다. 그리고 어, 앞으로 이 사주는 어, 부처님은 잘 가서 기도를 하고 절에는 많이 다니면 좋은 사주고, 이제 운이 들어와 가지고, 어, 돈도 벌고 할 수 있는 운이 들어왔어요. 서른둘부터 일단은 뭐, 어, 아주 뭐 좋다고 봐야 돼. 지금 이 사주를 보면, 어, 계수일주, 계수. 계수일주가 오월 염천에 태어나 가지고 신약사주에서 금생수, 금생수 이렇게 용신이 잘 받쳐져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남편 짝도 아주 잘 만나, 짝도 잘 만나, 배필도. 배필도 내가 잘 만나는 그런 사람이야. 아, 이 사람은 여기 남편궁에 뭐가 있어요? 용신이 들어앉아 있잖아요. 남편궁에. 남편궁에 유금이 용신이야. 용신이 들어앉아 있으니까 남편이 덕을 보고 남편을 잘 만나고, 김고은 씨는 일단 이제 결혼운이 이제 들어왔으니까 마흔두 살 전에 결혼을 하면 기가 막히게 좋고, 일단 여기 나중에 이제 결혼을 해서 남편을 어떤 사람을 만나느냐, 목화토금수가 무엇이 많은 사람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이제, 어, 이 생활이 틀려져요. 지금 현재로 봐서는, 어, 좋은 남자를 만날 수 있는 운이 지금 여기 들어와서 서른둘부터 마흔두 살 안에 와 있으니까, 어, 지금 김고은 씨는 아, 좋은 남편 만날 수 있고, 어, 자기가, 어, 이렇게 넘치고 교만하지 않으면 지금, 어, 이 편재격 사주에서 요 지금 하는 일 쪽에 인기 많이 많이 오르고 새로운 영화나 새로운 드라마에 나와서도, 어, 많은 활동을 할 수 있는 사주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사주는 참 오묘한 거예요. 근데 여기 이제 상관이라는 놈이 여기 떠 있어 가지고 요게 불안해. 상관이 떠 있으면 결혼을 해도 남편을 갖다 깔아민들, 남편을 죽이거나 남편을 문제, 상관이라는 건 관이 남편이 남편을 상하게 한단 말이에요. 이게, 이게 천간에 떠 있어서, 아, 불안한데, 일단 늦게, 많이, 늦게, 마흔 넘어서 결혼을 하면 좀 그런 게 이제 괜찮은데, 마흔 전에 결혼, 마흔 전에 결혼한다면 남편하고 조금 이렇게 좀 떨어져 있거나 아니면 좀 각방을 쓰거나 하면 그런 것이 잘 넘어갈 수 있습니다. 지금 사주의 구성은 용신이 이렇게 지금 신금, 유금이 잘 있어서, 어, 김고은 씨는, 아, 앞, 앞으로 살아가는데 큰 탈 없이, 어, 잘 살아갈 수 있어요. 시간이 어떻게 되는지 몰라요. 사, 삼주 육자 요 세 개만 보고 하는 것이니까 시간에 뭔가 이제 다른 것이 있어가지고 문제가 되면 모를까. 지금 요거 삼주 육자만 봐서는 김고은 씨는 좋은 남편 만나서 지금 배우로서 탤런트로서 이, 이름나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사주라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어떻게들 잘들 이해들 되셨나요? 자, 오늘 사주 시간, 어, 파묘입니다. 배우 김고은님, 어, 진짜 무당사주일까 였는데 전혀, 어, 무당사주가 안 됩니다. 신기는 다들, 신기는 있어도 무당사주는 아니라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